여러분, 최근에 고속버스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은 요즘 누가 고속버스를 타 하실 겁니다. KTX 타면 되고 비행기도 저렴해졌으니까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절 때 고향 가려고 터미널에서 밤새 줄 서던 기억 없으신가요? 1990년대만 해도 고속버스 표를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강남 고속버스터미널은 하루에 수만 명이 드나들었고 전국 곳곳을 연결하는 생명줄이었죠. 그런데 2026년 지금 그 고속버스 터미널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이미 사라졌습니다. 2023년 11월 서울 중랑구 상봉터미널이 문을 닫았습니다. 1980년대 중반에 개장해서 1990년대 전성기 때는 하루 2만 명이 이용하던 곳입니다. 수도권 동북부 지역 사람들에게는 서울로 가는 관문이었죠. 그런데 2020년대 들어 이용객이 급감했습니다. 배차 간격은 점점 길어졌고 매표소 직원은 한 명, 두 명씩 줄었습니다. 결국 2023년 완전히 문을 닫았습니다. 현재 그 자리는 철거되어 재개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상봉만이 아닙니다. 같은 해 1월 성남 종합버스터미널도 폐업했습니다. 2004년에 개장했을 때만 해도 경기 남부의 대표 교통 허브였습니다. 2019년에는 하루 6,700명이 이용했는데 2022년에는 3,500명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결국 폐업. 그리고 지금 일부 노선만 임시 도로변 정류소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5년 3월에 부분 재개했지만 예전의 그 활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서울 근교도 이런데 지방은 어떨까요? 지방 소도시 터미널들은 더 심각합니다. 한때 30분마다 출발하던 버스가 2시간에 한 대, 그리고 하루 3편에서 4편으로 줄었습니다. 어떤 터미널은 이름만 존재할 뿐 사실상 좀비 터미널이 되어버렸습니다. 건물은 있지만 버스는 거의 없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야기는 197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70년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됐습니다. 그리고 그 위를 달리기 시작한 고속버스는 대한민국의 꿈의 동맥이었습니다. 당시엔 KTX가 없었습니다. 기차는 느렸고 비행기는 부자들이나 타는 교통수단이었죠. 고속버스는 달랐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5시간 30분, 요금도 저렴했습니다. 무엇보다 전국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접근성이 핵심이었습니다. 1980년대에서 1990년대는 고속버스의 전성기였습니다. 자, 전국 곳곳에 터미널이 생겼고 서울 강남터미널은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명절 때면 표를 구하기 위해 사람들이 밤새 줄을 섰습니다. 지방 청년들이 서울로 상경할 때, 서울 사람들이 고향 부모님을 찾아갈 때 고속버스는 그 모든 여정의 동반자였습니다. 그런데 2000년대 게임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2004년 KTX가 등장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을 2시간 40분에 연결하는 KTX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엔 가격 차이가 커서 고속버스 수요가 유지됐습니다.
KTX는 비싸니까 우리는 버스를 타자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KTX 요금은 그대로인데 고속버스 요금만 계속 올랐습니다. 2016년 SRT까지 등장하며 경쟁은 더 격화됐습니다. 그리고 결정타는 2020년 코로나19였습니다. 이동 제한, 재택근무, 온라인 회의, 고속버스 이용객은 폭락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코로나가 끝난 후였습니다. 2023년 기준 고속버스 이용객은 약 3천만 명, 코로나 이전인 2019년 대비 약 80% 수준까지만 회복됐습니다. 자, 시외버스는 8,600만 명인 것과 비교하면 고속버스만 유독 회복이 느렸습니다. 왜 고속버스만 이렇게 무너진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출발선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한쪽 골대는 커지고 한쪽 골대는 작아진 축구 경기를 상상해 보세요. 이게 바로 KTX와 고속버스의 경쟁 구조입니다. 먼저 KTX부터 볼까요? KTX를 운영하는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은 공기업입니다. 공기업이 뭐죠? 정부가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적자가 나면 정부가 메워줍니다. 코레일의 누적 부채가 얼마나 될까요? 2024년 기준 21조 1천억 원입니다. 2025년에는 22조 3천억 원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부채 비율은 260%대, 연간 이자 비용만 약 4천억 원입니다. 하루 평균으로 계산하면 10억 원에서 13억 원씩 이자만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망하지 않습니다. 네, 정부가 보전해 주니까요. 요금은 어떨까요? KTX 요금은 정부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치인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KTX 요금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발표하면 국민들 반발이 어마어마하겠죠? 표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요금 인상을 승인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2011년 12월 이후 14년간 KTX 서울에서 부산 요금은 59,800원으로 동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속버스를 볼까요? 고속버스는 민간 기업이 운영합니다. 금호고속, 동양고속 같은 회사들이죠. 적자가 나면 망합니다. 끝입니다. 정부 지원 거의 없습니다. 요금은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올려야 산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경유 가격을 보세요. 버스는 경유로 달립니다. 2026년 지금은 리터당 1,650원입니다. 버스 기사 임금도 올랐습니다. 최저임금이 128% 올랐으니까요. 2011년에 월 220만 원 받던 기사가 지금은 304만 원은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고속버스 회사는 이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까요? 요금을 올려야죠. 실제로 서울에서 부산 고속버스 요금은 2011년 42,000원에서 2026년 51,600원으로 올랐습니다. 23% 인상입니다.
같은 기간 물가는 27%, 최저임금은 128%, 경유값은 42% 올랐는데 고속버스는 겨우 23% 올린 겁니다. 그런데 KTX는 0%입니다. 14년간 동결. 2026년 1월 지금 서울에서 부산을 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KTX를 탈까요? 고속버스를 탈까요? KTX는 59,800원, 2시간 30분입니다. 고속버스 일반은 26,700원, 약 4시간입니다. 고속버스 우등은 39,700원, 약 4시간입니다. 고속버스 프리미엄은 51,600원, 약 4시간입니다. 일반석으로만 비교하면 고속버스가 훨씬 쌉니다. 33,000원 차이 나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1시간 30분 더 빨리 가려고 3만 원을 더 쓸까? 이건 고민이 됩니다. 합리적인 선택이니까요. 그런데 프리미엄 버스는 어떨까요? 프리미엄 고속버스는 51,600원입니다. KTX와 겨우 8,200원 차이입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보세요. 8,200원 더 내고 2시간을 절약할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KTX를 선택합니다. 당연합니다. 2시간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니까요. 이게 바로 가격 역전입니다. 예전에는 시간을 아끼려면 비싼 돈을 내야 한다였습니다. 그래서 KTX는 비싸도 타는 사람이 있었고 고속버스는 저렴해서 타는 사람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조금만 더 내면 KTX를 탈 수 있는데 왜 버스를 타? 이렇게 바뀐 겁니다. 실제로 수치를 보면 좀 충격적입니다. 서울에서 부산 노선에서 고속버스가 차지하는 비율은 2015년 45%였습니다. 2025년 8%입니다. 서울에서 대전은 2015년 62%에서 2025년 12%로, 서울에서 광주는 2015년 53%에서 2025년 15%로 주력 노선에서 고속버스는 사실상 몰락했습니다. 그리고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승객이 줄면 노선을 폐지합니다. 노선이 줄면 배차 간격이 늘어납니다. 배차가 줄면 승객이 더 불편해집니다. 승객이 불편하면 더 많이 이탈합니다. 이탈하면 수익이 더 악화됩니다. 그리고 다시 노선 폐지. 이 악순환의 끝은 어디일까요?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고속버스 회사들이 혁신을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요금을 더 낮추거나 서비스를 개선하거나 새로운 노선을 개발하거나. 좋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혁신할 동기가 없었습니다. 한국의 고속버스 산업은 1970년대부터 면허제로 운영됐습니다. 면허제가 뭐냐고요? 정부가 노선별로 운행 허가를 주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 노선은 금호고속, 동양고속 등 정해진 5개 회사만 운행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광주도 정해진 4개 회사만 가능합니다. 신규 업체가 들어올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면허가 없으니까요. 만약 새로운 회사가 나타나서 저는 더 싸게, 더 좋은 서비스로 하겠습니다 라고 해도 못 들어옵니다. 정부가 허가를 안 해주니까요. 경쟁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혁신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KTX는 2012년에 모바일 앱을 도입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표를 예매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고속버스는 2014년에서 2015년에야 도입했습니다. 그나마도 사용자 경험 플랫폼 통합 측면에서 한참 뒤처졌습니다. 겨우 2년에서 3년 차이인데 아닙니다. 문제는 연도가 아니라 전반적인 디지털 경험의 격차입니다. 항공사들은 어떻게 하죠? 자, 수요에 따라 가격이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성수기엔 비싸고 비수기엔 싸게. 이게 동적 가격제입니다. KTX도 일부 도입했습니다. 할인 프로그램도 있고요. 고속버스는 2026년 지금까지도 실시간 동적 가격제가 없습니다. 언제 타든 가격이 똑같습니다. 왜 안 했을까요? 안 해도 되니까요. 경쟁자가 없으니까요. 50년간 면허제로 보호받으면서 50년간 혁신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속버스 산업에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버스를 몰 사람이 없습니다. 2024년 기준 전체 버스 운수 종사자는 약 14만 명입니다. 평균 연령은 55.8세입니다. 65세 이상 비중이 18.9%입니다. 쉽게 말하면 버스기사 5명 중 1명은 65세가 넘었다는 겁니다. 고속버스만 따로 보면 더 심각합니다. 평균 연령이 57세에 육박하고 60대 이상 비율이 42%에 달한다는 업계 추정도 있습니다. 5년 후를 상상해 보세요. 지금 60대인 기사들이 은퇴합니다. 그럼 누가 버스를 몰까요? 신규 유입은 거의 없습니다. 왜 아무도 버스 기사를 안 하려고 할까요? 돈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지방 고속버스 기사 월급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대입니다. 택배 기사는 400만 원에서 600만 원입니다. 개인차 있습니다. 화물차 기사는 350만 원에서 500만 원입니다. 같은 대형 면허로 할 수 있는 일인데 고속버스 기사가 가장 적게 받습니다. 게다가 고속버스는 장거리 운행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4시간, 다시 돌아오면 8시간. 체력적으로 가장 고됩니다. 가장 고되고 가장 적게 받습니다. 코로나 이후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약 3,400명의 버스 기사가 업계를 떠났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택배 58%, 화물 24%, 시내버스 11%. 그들은 더 나은 조건을 찾아 떠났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2025년에는 수요가 있는 노선인데도 기사가 없어서 운행하지 못한 경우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버스는 있는데 몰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KTX는 14년간 요금 동결, 적자는 정부가 메워줌, 부채 22조. 네, 고속버스는 원가 상승을 요금에 반영해야 함. 지원 없음, 경쟁력 상실, 면허제로 경쟁은 차단, 혁신 동기 없음, 기사는 고령화, 신규 유입 거의 없음. 이건 단순한 산업의 쇠퇴가 아닙니다. 시스템의 실패입니다. 정확히는 네 가지 구조적 모순입니다. 첫째, 규제와 지원의 불일치. 민간 기업처럼 자유롭게 경쟁하라고 하면서 면허제로 꽁꽁 묶어놓습니다. 공공서비스처럼 지원해주려면 지원을 해줘야 하는데 지원은 거의 없습니다. 둘째, 단기 정치 논리. KTX 요금 동결은 인기 정책입니다. 국민들이 좋아하니까요. 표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속버스 지원은 눈에 안 보입니다. 지역구 의원 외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셋째, 통합교통정책의 부재. 철도버스, 항공을 각각 따로따로 관리합니다. 상호 보완적 역할 설계 없습니다. KTX 가는 곳은 KTX 타세요. 안 가는 곳은 알아서 하세요. 넷째, 미래 대비 부족. 전기버스 인프라 확충은 지연되고 있고 철도와 버스와 항공을 연결하는 통합교통 플랫폼도 없습니다. 이 네 가지 모순이 만들어낸 결과가 바로 지금의 고속버스 붕괴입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속버스 회사들이 망하면 망하는 거지, 나는 KTX 타면 되잖아. 맞습니다. 서울 사람들에게는 그럴 수 있습니다. KTX 역이 있으니까요. SRT도 있고 지하철도 있고 버스도 많고. 그런데 지방은 어떨까요? 전국 82개군 지역 중 68개에는 KTX 역이 없습니다. 이 지역 사람들에게 고속버스는 유일한 광역교통수단입니다. 터미널이 폐쇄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 예를 들어볼게요. 전북 무주군 인구 2만 3천 명, KTX 역 없습니다. 예전에는 무주터미널에서 서울 가는 직통 고속버스가 있었습니다. 3시간 30분 28,000원. 그런데 터미널이 폐쇄되면 시내버스를 타고 45분을 가서 전주까지 갑니다. 거기서 전주역까지 또 1시간, 그리고 KTX를 타고 2시간. 총 소요시간은 5시간에서 6시간입니다. 총 비용은 65,000원 이상입니다. 시간은 2배, 비용은 2배 이상입니다. 경북 영양군에 사는 75세 할머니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대구대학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석 달에 한 번씩요. 예전에는 영양터미널에서 대구 가는 직통버스가 있었습니다. 1시간 12,000원. 노선이 폐지된 후에는 택시를 타고 가장 가까운 기차역까지, 거기서 버스를 갈아타고 시간은 3시간 이상, 비용은 4만 원 이상. 그래서 할머니는 어떻게 했을까요? 병원 가는 걸 포기했습니다. 동네 병원에서 처방전만 받습니다. 이게 2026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KTX 역이 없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 차가 없는 노인들, 무차량 가구들, 이들에게 터미널 폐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병원 못 가고, 도시 못 가고, 가족 못 만나고, 네, 이동권을 잃는다는 건 삶의 선택권을 잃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권을 잃은 지역은 소멸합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사실 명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선택지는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요금 정상화입니다. KTX 요금을 현실화하는 겁니다. 20%에서 30% 인상하는 거죠. 그러면은 고속버스와 공정한 가격 경쟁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고속버스도 숨통이 트이겠죠. 네, 문제는 이 정치적 부담이 엄청납니다. 예, KTX 요금 올리는 정부, 이렇게 되면 다음 선거에서 표를 잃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필수 노선 공공 지원입니다. 일본처럼 하는 겁니다. 일본은 지역 연결 노선에 정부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연간 약 300억 엔, 우리 돈으로 약 3천억 원 정도입니다. 수익이 안 나도 지역 주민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국가가 유지한다는 관점입니다. 한국도 KTX 역 없는 68개 군 지역 연결 노선에 정부 보조금을 줄 수 있습니다. 예상 비용은 연간 1,500억 원에서 2천억 원 정도. 많은 돈일까요? KTX를 운영하는 코레일의 부채가 22조입니다. 매년 4천억씩 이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 돈의 절반만 고속버스에 지원해도 지방의 이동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역할 재정립입니다. 북유럽의 통합교통 모델처럼 하는 겁니다. KTX는 대도시 간 간선을 담당합니다. 서울에서 부산, 서울에서 광주처럼요. 자, 고속버스는 지역 연결과 철도 사각지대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통합교통 플랫폼을 만듭니다. 기차, 버스, 비행기를 한 번에 검색하고 예매할 수 있는 앱이요. 환승 할인도 주고 통합요금제도 만들고, 네, 독일의 DB 내비게이터, 일본의 조르단 같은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승객 입장에서는 어떤 교통수단을 탈까가 아니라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갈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니, 더 정확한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는 선택을 할 건가요? 2026년 1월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 소멸은 가속화됩니다. 터미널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떠나고 지역이 고립됩니다. 교통약자의 이동권은 상실됩니다. 노인들은 병원 가기를 포기하고 무차량 가구는 도시와 단절됩니다. 불평등은 심화됩니다. 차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수도권 사람과 지방 사람, 그 격차는 점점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정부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KTX 부채는 22조까지 용인하면서 고속버스는 왜 방치합니까?
14년간 요금을 동결하면서 공정한 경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지방 교통약자의 이동권을 어떻게 보장할 겁니까? 네, 고속버스 업계에게도 물어봐야 합니다. 50년간 면허제로 보호받으면서 왜 혁신하지 않았습니까? 기사들의 낮은 처우를 방치한 책임은 없습니까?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물어봐야 합니다. 연간 2천억 원의 세금으로 지방 고속버스를 유지하는 것에 동의합니까? 지방은 알아서 살아남으라는 게 우리의 답입니까? 고속버스를 시장에 맡길 건가요? 공공인프라로 볼 건가요? 1970년대 즉 경부고속도로 위를 달리던 고속버스는 대한민국의 꿈이었습니다. 지방의 청년이 서울로 올라가고 도시의 자본이 지방으로 내려가는 동맥이었습니다. 2026년 그 동맥이 굳어가고 있습니다. 텅 빈 터미널, 기사 없는 노선, 포기하는 승객들. 고속버스는 망한 게 아닙니다. 공공도 아니고 시장도 아닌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서서히 질식당했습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동맥을 다시 살릴 것인가, 아니면 지방의 고립을 묵인할 것인가. 고속버스의 미래는 단순한 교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나라에서 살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